안녕하세요, 꾸년입니다. 이번에는 말소리가 나는 소곤소곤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이번에도 제 앞머리와 이마가 부담스러우실 것 같으니까 화면은 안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 하하하. 지금 날씨가 너무 추워져가지고 감기 걸리신 분들, 걸리신 분들 <laughs> 많으실 것 같은데 감기 조심하시고 감기 걸리신 분들은 따뜻한 거 많이 드세요. 비타민도 많이 드시고 체력 관리 잘 하셔야 또 제 영상 보러 오실 수 있겠죠? 저는 독감 주사를 안 맞는데 여러분들은 독감 주사를 맞으시나요? 저는 그냥 독감이랑 싸워서 이겨보려고 매번 도전 중입니다. 근데 잘 걸리는 편은 아니에요. 여러분들은 감기 잘 걸리시나요? 저는 비염이 있어서 이게 비염이 심해진 건지 감기 걸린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. 평소에도 코 흘리게 해요. 그러면은 근데 요즘에는 목 컨디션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럼 이것도 감기일까요? 모르겠습니다. 저 내일 제주도 출장 가는데 뭘 먹으면 좋을까요? 날씨 좋았으면 좋겠는데 날씨는 어떨까요? 기상청 날씨에는 눈이나 비가 온다고 써 있습니다. 뭐 비와도 괜찮아요. 실내에서 놀면 되겠죠? 겨울이라 어차피 밖에서 노는 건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는 일하러 왔는데 어, 지금 시간이 조금 생겨가지고 영상을 찍고 있어요. 한 십 분 정도 시간이 있는데 그 시간 동안에 영상을 찍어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지금 취침 준비를 하시나요? 여러분 잘 자요. 꿈꾸지 마시고 꿈도 꾸지 마시고 <laughs> 주무세요. 왜냐면 꿈 많이 꾸면 피곤하잖아요. 꿈 많이 꾸다가 좋은 꿈 꾸면 좋겠다. 악몽 꾸면 어쩌죠? 그러면 제가 나타날게요. 제가 이겨드리겠습니다. 폭폭폭폭폭폭. 제가 지금 배고파요. 그래서 아무 말이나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아침 드셨나요? 저는 아침 먹는 것보다 그냥 자는 게 더 좋습니다. 이거는 게으른 건가요? 그런 거겠죠? 그치만 자는 게 더 좋아요. 아침잠이 많습니다. 저는 조금 늦게 자는 편인 것 같아요. 어, 요즘에는 일찍 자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늦게 자던 습관 때문인지 쉽지 않아요. 그렇지만 어, 열심히 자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제가 비염이라서 입으로 숨을 쉬어가지고 제 콧바람, 입바람, 숨소리가 너무 크게 들린다면은 사과드릴게요. 그치만 비염은 어쩔 수 없습니다. 오늘 아침에도 스프레이 뿌리고 왔어요. 콧구멍에 뿌리는 스프레이, 스프레이 아시나요? 그거 효과 좋은 것 같아요. 이 주 뿌리라고 의사 선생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진짜 어, 이 주, 한 삼 주 되니까 음, 자기 전이라든지 자고 일어나서 코가 안 막히고 콧물도 많이 안 나요. 어, 비염 있으신 분들은 약국에서 파는 거 말고 그 어디야 병원에서 처방 받으셔가지고 비염 나졸 스프레이인가 니졸 스프레이 뿌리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추천, 추천, 추천. 추천, 추천, 추천. 이제 그만할게요. 여러분, 어, 푹 주무시고 내일 아침에도 어, 개운하게 일어나시길 바랄게요. 안녕.